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수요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열 시 삼성 언팩 행사 공개를 시작으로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스펙 루머입니다. 모델명은 에스엠 알 육삼공, 커널형 제품으로 two-way 스피커, 방수 방진, 노이즈 캔슬링, 주변 소리 듣기, 압력 센서 기능, 엘이디 조명, AI 기능, 배터리는 일곱 시간 정도의 사용시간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 루머입니다. 이십칠만 구천 원에서 이십구만 구천 원 사이 가격대 가능성이 예상됩니다. 디자인 루머입니다. 색상은 실버, 화이트 두 종이 출시되며 기존 이어폰 디자인에서 콩줄기가 자라면서 콩덩어리 디자인으로 출시가 예상됩니다. 에어팟과 차이점은 둥근 기둥이 아닌 각진 기둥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일 및 사전 예약 루머입니다. 언팩 행사와 동시에 당일 혹은 바로 다음 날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쿠팡 및 십일 번가 구매 링크는 유튜브 댓글을 확인해주세요.